좀 금전적으로도 좀 편안해지시고 그러다 보니 잘 지금 사시고 있는 분들이 많죠.
음. 음. 아, 그러면 어쨌든 이분들은 좀 초년 중년보다는 이 힘들었던 그 시간들을 말년에 보답받는 경우가 좀 많아요.
네. 네. 네, 말년에 보답을 받으셔야죠. <laughs> 초년 중년에는 희한하게 잘 되시던 분들도 이렇게 좀 풍파가 조금 많으셨어요.
어. 음. 음.
이분들은.
음.
그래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1963년생이신 61세 토끼띠 분들의 남은 하반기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근데 이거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 이제 신내림 받으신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
네. 6개월 됐습니다.
6개월.
네.
와, 정말 따끈따끈한 애동 선생님이시네요, 선생님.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그리고 애동 선생님이 또 신점으로 봤을 때 우리 61세 토끼띠 분들은 선생님 좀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어, 우, 이분들 슬프다. <laughs> 그죠?
아, 슬퍼요.
이분들 초년부터 뭐 힘든 분들이 많지만, 일단 처음에 부모복도 없어요.
음.
부모복, 형제복 확실하게 없으신 분들.
음. 음.
그래서 조금 고생을 좀 많이 하시고 마음고생도 많이 하시고, 만약에 뭐 부모가 잘 사시는 분들 있어도 좀 사랑을 못 받으셔서 나 혼자인 분들, 항상 외롭고 좀 고독하신 분들, 좀 슬픈 분들이에요, <laughs> 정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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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이분들은 좀 다른 띠에 비해서 유난히 초년에 좀 힘들었던 경우가 좀 많았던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초년에 힘드신 분들은 중년에도 좀 힘드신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초년에 이렇게 올라가기가 처음부터 쉽진 않기 때문에 고생을 하죠.
아. 음.
근데 고생을 하시는데 유독 이분들은 좀 초년 중년에 힘드신 분들이 유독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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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그럼 이분들은 좀 어렸을 때부터 좀 다른 정말 다른 일반적인 가정처럼 부모한테 좀 사랑을 받고 부모한테 도움을 받아서 좀 자라나는 게 아니라 좀 본인 힘으로 계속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아, 그쵸. 네, 본인 힘으로 자수성가 하셔야 되는 분이야.
아.
만약에 부모가 능력이 돼도 다른 형제분들은 뭐 도와주얼지언정 이분은 도움을 못 받는 분.
음. 음.
아, 정말 힘든 분인 것 같아요.
음. 아이고. 그럼 진짜 어떻게 보면은 좀 외로웠을 것 같아요.
음. 많이 외로운 사람도 많고 고독한 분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좀 사람하고 좀 친해져야 되는데 이분들은 또 그게 있어요.
음.
또 이렇게 본인이 딱 마음에 안 들면 딱 이렇게 다 이렇게 선을 또 그어.
음.
왜냐면 초년 중년에 또 다 이렇게 사람한테도 당해봤거든.
음.
<laughs>
아, 그래 좀 겁이 나는 그런 거구나.
네. 예, 초년 중년부터 사람을 이렇게 긋거나 그러진 않았을 거예요.
음.
분명히 이분들도 사람 되게 좋아하고 수단도 좋으시고 또 능력도 좀 되시고 그리고 자수성가하신 분들이 그래서 많으신데 이분들이 사람한테 조금 데이신 분들이 좀 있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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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람한테도. 아, 좀 이 부모한테 상처받은 것도 모자라서 사회에 나와서도 인간한테 상처받은 분들이 좀 많은 거예요?
네. 아, 인복이 없어. <laughs> 네, 인복이 없다 보니까 부모복도 없어, 배우자복도 없어.
음. 음.
그렇다고 사람 사귀어도 다 이용해 먹으려고 그러고 뒤통수 칠 사람들. 이런 사람들만 아마 초년 중년에 <laughs> 만나셨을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상처를 좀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아, 좀 그러면은 이분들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다른 것보다 이 사람들한테서 가장 상처 줬던 건 인간인 거네요.
음, 그쵸.
아, 괜한 시기나 질투 이런 것도 받았던 것도 많고.
음. 그쵸. 그러니까 이제 좀 착하신 마음들도 있어요. 생각보다 좀 여리시고 착하고 하다 보니까 사람은 인간은 그렇게 살다 보면 꼭 사람들은 그걸 이용해 먹으려고 그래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 이용도 좀 당하시고 그러신 분들이 많죠.
음. 아, 그래요. 이 가정생활에서도 좀 풍파가 좀 많았던 거예요?
그쵸. <laughs> 배우자 복도 없으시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가정에 이제 풍파도 좀 있으시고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내 그 친정 부모의 덕도 없었는데 시집을 가니 시부모 덕도 없다 보니 시집살이를 좀 하시고 시집 생활이 좀 힘드신 분들 그러신 분들도 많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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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아. 음.
음.
음. 진짜 이분들 남몰래 울었던 시간들이 되게 많았겠어요.
그쵸. 혼자 그래서 외로움도 많이 타시고 남몰래 울고 고독하신 분들이 많죠.
음. 음. 그럼 어쨌든 이 초년 중년에 고생을 되게 많이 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음. 네.
그럼 이분들이 61세란 이 정도 나이 됐으면 지금쯤은 좀 어떻게 살아가시는 분들이 좀 많을까요?
음. 그래도 이분들이 머리도 똑똑하시고 좀 영리하신 분들이 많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초년 중년에 조금 힘드셨더라도 60 넘으시고 조금 중반 되시고 말년에는 잘 사시고 자수성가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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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아, 그래도 지금은 좀 편하게 사시는 분들이 좀 많다?
음. 그죠. 지금 60 넘어서부터는 조금 편하신 분들이 좀 있으셔요.
오. 네네네.
그러시기 때문에 점점 점점 좀 더 편안해지고 마음도 좀 편안해지고 좀 금전적으로도 좀 편안해지시고 그러다 보니 잘 지금 사시고 있는 분들이 많죠.
음. 음.
음, 네.
음. 아, 그러면 어쨌든 이분들은 좀 초년 중년보다는 이 힘들었던 그 시간들을 말년에 보답받는 경우가 좀 많아요?
음, 네. 네, 말년에 보답을 받으셔야죠. <laughs> 초년 중년에는 희한하게 잘 되시던 분들도 이렇게 좀 풍파가 조금 많으셨어요.
오. 음. 음.
이분들은.
음.
그래도 말년에는 그래도 그 복을 좀 받으실 거예요.
음. 음. 아, 그럼 이분들은 선생님, 이 자식들이 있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네.
내가 못 받은 이 복을 자식들이 받아서 자식들이 잘 되는 경우도 좀 많이 있나요?
음. 그쵸. 그래서 내가 조금 힘들고 내가 조금 베풀고 내가 좀 당했지만 그래도 그게 다 복이 자식한테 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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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 자식분들이 잘 되는 분들이 많아요.
음.
잘 풀리고. 그래서 자식 보고 사시는 분들이 많지.
음.
음, 네.
아, 좀 어떤 건지 알겠. 그럼 이분들은 선생님 어쨌든 말년에 좀 그래도 훨씬 더 좋은 인생을 살아가신 분들 많다고 했잖아요.
네.
앞으로 남은 이 운기에서 이분들 좀 가장 좀 좋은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분들이 있는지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사람은 뭐 마음이 제일 편해야 좋다고 하는데 우리 사람은 대체적으로 금전이 중요하잖아요.
음. 음. 음.
건강도 중요하고 그러다 보니 금전적으로 조금 풀리실 시기가 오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 점점점 조금 돈이 모이는 시기가 와요.
음.
그걸 좀 잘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또 우리 애너 선생님께서 오늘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건 정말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기 때문에 정말 보편적으로 말해 주신 거잖아요.
네. 네.
생년월일이 들어가면은 이것보다 더 자세하게 나오는 거죠?
더 정확하게 나오고 더 0점으로도 또 신점으로도 더 잘 나오니까 문의 주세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laughs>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